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처음엔 그저 귀엽고 웃긴 펭귄 그림으로만 여겨졌지만 이젠 진짜 실물 세계와 웹쓰리 세계를 잇는 다리처럼 성장하고 있는 존재, 바로 뻣지 펭귄이에요. 엔티에프 세계에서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생겼다가 사라졌지만 뻣지는 그 가운데서도 커뮤니티가 키우고 브랜드가 성장하고 실물 시장까지 뛰어든 정말 보기 드문 프로젝트예요. 오늘은 뻣지 펭귄이 왜 이렇게까지 사랑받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코인 들려주는 누나 코들누입니다. 뻣지 펭귄은 이천이십일 년 여름 엔티에프 열풍이 최고조일 때 등장한 프로젝트예요. 처음엔 귀엽고 통통한 펭귄 캐릭터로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지만 초기 운영진의 논란과 투명하지 못한 관리로 커뮤니티의 신뢰를 잃을 뻔했던 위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프로젝트가 살아난 건 바로 커뮤니티 덕분이었어요. 펭귄을 사랑하고 뻣지를 진짜 하나의 브랜드로 키우고 싶어했던 엔티에프 홀더들, 그리고 이들을 중심으로 프로젝트를 되살려낸 새로운 씨이오 루카 네츠라는 인물이 등판하면서 뻣지 펭귄은 완전히 새로운 궤도에 올라섰어요. 루카는 뻣지를 단순히 엔티에프 컬렉션으로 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아이피를 가지고 실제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브랜드로 키우겠다고 선언했고 실제로 그렇게 실행해왔어요. 그 첫 걸음이 바로 월마트 장난감 진출이었습니다. 엔티에프가 실물 장난감이 되어 미국 전역의 월마트 매장에 진열된 거예요. 이건 단순히 제품 하나 출시한 게 아니라 블록체인에서 탄생한 디지털 자산이 오프라인에서 실제 판매가 되는 첫 번째 사례 중 하나였고요. 여기서 뻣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 반디 더펑크와 협업해서 실물 의류와 한정판 굿즈를 만들고 인형 뽑기 기계, 리미티드 굿즈, 한국의 편의점 쇼츠 콘텐츠 등 다양한 방식으로 브랜드를 노출시키고 있어요. 웹쓰리 세계에서 유명했던 펭귄이 이제는 웹투에서도 어, 저 펭귄 어디서 봤는데? 할 수 있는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보면 그냥 아이피 하나 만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브랜드를 운영하고 키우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엔티에프 홀더들은 어떤 혜택을 받을까요? 뻣지는 단순히 엔티에프 보유자를 위한 이미지 자산으로 끝나지 않아요. 엔티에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뻣지 굿즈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권한도 있고 브랜드 협업에 이름을 올릴 수도 있어요. 자신의 펭귄을 기반으로 굿즈를 제작하고 그 아이피를 활용해서 수익도 낼 수 있는 구조가 열려 있어요. 뿐만 아니라 뻣지 커뮤니티 자체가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밈 콘텐츠로도 유명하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농담, 예를 들면 지펭귄 같은 밈은 이제 커뮤니티 아이덴티티가 되었죠. 지펭귄은 펭구 커뮤니티 안에서 조용히, 꾸준히, 그리고 늘 해내는 존재를 뜻하는 별명이에요. 전고점 넘겨도 입점 안 되던 거래소에 결국 입점하고 실물 사업도 하나둘 성공시키고 진짜 조용하지만 강하게 실천하는 프로젝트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뻣지는 엔티에프를 넘어서 뻣지 펭귄 토큰이라는 커뮤니티 토큰까지 운영하고 있어요. 뻣지 펭귄은 단순한 보상 토큰이 아니라 뻣찌 펭귄 생태계를 더 넓히기 위한 거버넌스 참여형 유틸리티 토큰이에요. 엔티에프를 보유하지 않아도 뻣찌 펭귄 토큰을 통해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고 향후 뻣찌 아이피와 연계된 다양한 서비스에서 이 토큰이 사용될 수 있도록 계속 확장을 준비하고 있어요. 또 이 토큰이 이티에프로 등록될 가능성까지 열리면서 최근에는 ETF 기대감도 한층 높아졌습니다. 특히 캐나리 워프를 통해 ETF 신청이 이뤄졌다는 점은 에스이씨가 엔티에프 기반 아이피 토큰을 디지털 자산 시장의 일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시그널일 수도 있어요. 이건 단순히 가격 상승의 이유가 아니라 제도권으로 들어가는 단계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여기에 대형 거래소들의 움직임도 흥미롭습니다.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하이퍼리쿼드 같은 주요 거래소들의 트위터 프로필이 하나둘씩 뻣찌 펭귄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에요. 우리가 밀고 있는 웹쓰리 브랜드가 있다면 이거야 라는 의미에 가깝죠. 실제로 지금 뻣찌 펭귄은 엔티에프이자 브랜드이고 굿즈이자 토큰이고 커뮤니티이자 밈이고 무형자산이자 실물자산이에요. 이 모든 걸 하나의 생태계로 연결시키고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 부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엔티에프 시장에서 태어났지만 이젠 실물 세계에서 인정받고 crypto의 얼굴이 되어가고 있는 뻣찌 펭귄 프로젝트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걸 떠나 진짜 지속 가능성 있는 웹쓰리 아이피란 무엇인지 펭구는 그 실사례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귀엽고 웃긴 그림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정말 진지하고 정교하게 설계된 브랜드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펭구 홀더분들, 또 뻣찌 좋아하시는 분들 댓글로도 많이 소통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코인 들려주는 누나, 코들누였습니다.